이제 놀아볼까?
음, 별이 빛나는 밤. 아, 재빠른 무장도 나쁘진 않은데. 별이 빛나는 밤은 못 참지. 아, 이러면은 요번에 연승하면서 가긴 좀 힘들 것 같고 그냥 연패를 하면서 가자. 카밀, 카밀이라. 카밀 대우로 한번 가볼까, 이러면?
필트오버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음, 거학 나이스. 이러면 일단 카밀한테 템을 주자. 일단 지금은 이렇게 하자고. 음, 자개의 발톱. 이거 나쁘지 않네. 자, 이러면은 해불망 하나 만들어주고, 그리고 크라운 가드 하나 만들어줄까? 아니다, 수맥 만들어주자. 그렇지, 카밀. 약발 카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나이스.
강자를 제거하면
음, 에코. 나이스. 트런들 내리고 에코 넣어주고. 그리고 또 넣을 만한 게 뭐가 있지? 오, 카밀 나이스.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 처신 똑바로 해라.
그렇지, 카밀 뒷라인 가고. 그렇지. 나이스. 카밀이 진짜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나이스 에코.
자운이 미래다.
강자를 제거하면 약자는 알아서 무너지게 마련.
어, 에코 이성? 뭐야. 일단 에코 이성 나이스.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야, 육 렙 에코 이성은 좀 귀한데.
음, 유물 제작소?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마침 쓸데없는 템들 많았는데 다 돌려버리자. 카밀 나이스. 이름 한 마리.
그 운명은 이룩할 것이다.
카밀 나왔다. 카밀 삼성.
겁쟁이처럼 도망치겠냐?
나이스. 카밀 삼성. 자, 가자 카밀. 그렇지 카밀. 딜 뭐야? 나이스. 오. 이야, 씨.
난 주먹으로 마.
진짜 강한데? 얘 왜 이렇게 세냐?
까다로울걸.
카밀 올려. 그치. 한 번 더.
덩크슛!
그치. 딜라인으로 파고들고. 올리고, 그치. 나이스 카밀. 우리 카밀한테 어울리는 이상현상이 뭐가 있으려나? 미지의 세계로 이 챔피언이 삼 라운드 동안 사라집니다. 챔피언이 돌아온 뒤 주문력 오십, 공격력 오십 퍼센트를 얻습니다. 이거 한번 해볼까? 자, 미지의 세계로 떠나갔다 와라.
고통을 감내할 가치가 있지.
아하하. 아, 이제 카밀 없어갖고 덱이 좀 많이 약하겠긴 할 텐데. 그래도 뭐 우리 에코 있으니까. 설마. 아이고야. 아, 카밀 돌아왔구나. 우리 카밀이가 돌아왔어요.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자, 돌아왔으니까 이제 보여주겠지? 오, 잠깐만. 승천? 승천 카밀 한번 해봐. 야, 씨, 이거 템이 맞돌인데? 저거 카밀 승천할 때까지만 버텨라. 아니, 카밀. 아, 이거 내가 상상한 그림이 아닌데, 이거는. 아, 기다려봐. 정상 배치하자, 이거.
여기를 보실까?
자, 카밀 보여줘. 딜라인 드레이븐 죽여. 그렇지. 나이스. 아, 이거지. 씨. 괜히 승천한다고, 씨.
카밀 띄우고. 카밀 이길 수 있지? 믿는다. 띄우고. 띄우고, 그치. 딜라이 가고. 디씨 한방 컷 내고, 그치. 어, 근데 약간 조금, 조금 애매한데. 하지만 승천이 남았지.
어딜 가시나?
뭐야, 그치, 띄우고. 뜩. 뜩.
강자를 약자는 알아서 미.
이 맛이지, 씨. 아, 카밀 너무 맛있고. 카밀 종결템이다. 아, 뭐야, 일 대일이네. 견제했지, 이 녀석아. 자, 가자, 카밀. 띄우고. 띄우고, 그치. 띄우고. 띄우고. 띄, 띄우고, 그치. 트위치 죽여. 아이고. 아, 근데 뭐 그래도 이기네. 자, 초월 터졌고. 뜩. 럼블 이성? 나이스. 뭘 와서, 씨. 그래, 안 꺼져? 아, 복제기가 있구나. 잠깐만. 이러면 얘가 좀 다른데? 복제기 없는 줄 알았는데, 복제기가 있으면 얘가 다르지. 어. 뭘 물음표 핑이야, 이씨. 야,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야.
이거나 먹어라!
얘야, 원래 인생은 자기 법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팔아줘. 싫은데. 내가 왜 팔아줘야 되지? 친구야, 이거 랭게임이야. 어, 징스.
부숴야겠어.
집행자라. 둘, 넷, 여섯, 여덟. 아, 안 된다. 하나 더 있어야 되네. 아, 얘 뭐가 에바야. 이거 일 게임이었으면 나도 풀어줬는데 이게 경쟁이라서 이게 씨, 유감스러운 거죠. 예. 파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해라. 아, 뭐지 이거? 팔아달라 뭐 이런 건가? 서렌인가 보다. 그래, 친구야 잘 가고. 예. 아, 으씨, 너무 좋다. 아, 스트레스에서 확 되네.